자, 아, 아, 아. 여기는 싱가포르.
오늘은 저희 여기서 노숙할 거예요.
지금 시간이 두 시 십사 분인데 어,
아, 한국이랑 한 시간 차이 나구나. 벌써 두 시인데 잘 있을 수 있겠는데? 오빠도 잘생겼다.
이심 얼마라고?
삼천칠백 원밖에 안 해. 오 기가인데 십오 일 이렇게 적혀 있었어.
음, 잘 돼요, 뽀똥.
응. 완전 막힘 없는데?
음,
어때? 집중하는 이 모습.
좋아요. 짐은 이 돌쇠에게 맡기쇼.
<laughs> 어디 한번 해보거라. <laughs> 짐 정리 끝?
짐 정리 끝.
우리 이제 집 찾으러 갈까?
집?
어.
아, 맞다.
<laughs>
우리, 우리 오늘 창이공항 하루 빌렸지?
맞아.
여기가 다 내 거네.
오늘 저희 숙소입니다.
<laughs> 내 거네. 자, 집 찾으러 가자.
야, 예.
주얼은 여기 없고 저 반대편에 가야겠어.
진짜?
어.
졸로 가자. 어, 맥도날드다. 맥도날드.
맥크더 오나르더 구구르토 이레토 키토 카토 디즈니란도.
우그르도 이라도 이 캣 디즈니랜드. 문제 없지? 오랜만에 쪼리 신으니까
어.
좋다.
뭐가 좋다는 건지. 여덟 시까지는 비행기가 없대.
아,
그래서 여덟 시 두 시간 전 여섯 시까지는 그래도 조금 누워 있을 수 있지 않나.
오케이. 오십 달러.
후! 안 돼. 에이티엠이 안 돼.
야, 알지? 기계도 맞으면 말 듣는다고. 어, 나왔다. 맞나봐.
오. 문자 카드 받고 쇽.
어,
돈 꺼내가고 지지징.
돈, 돈 내놔. 돈 내놔. 이, 이게 싱가포르 달러야?
싱가포르 달러야. 어. 부자처럼 보인다. 투명해?
응.
보여?
위조 지폐가 아니군.
음, 나이로비 같아.
음. 아이고.
저 제일 구석이 찌박히자.
그래. 블로그 봤는데 노숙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사람들은 푹신푹신한 소파에 있던데.
저 괜찮네.
여기?
어.
그, 거기로 가보면 안 돼?
주얼?
응.
가자. 어. 주얼 올라가야 된다는데?
어, 올라가자.
이 층으로. 아, excuse me, can I bring this upstairs?
Second.
아, 야, no problem. 오케이.
Thank you. 아씨, 여드름이 하필 다 나와가지고.
괜찮아, 예뻐요.
내가 그렇게 한국에서만 나라 했는데.
주얼.
Wow.
뽀또
이제 우리 붕붕이가 없어진다.
안돼, 여기 냅둬야 돼.
내가 또 이제 가방 잘 들거든.
그것도 잘하거든. 오, 잘한다 이제.
맞지? 짜잔!
아, 그것도 여긴가 봐. 근데 운영을 안 해서 꺼져 있네. 와, 엄청 장엄하다. 이게 폭포인가 봐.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
진짜 크다.
응, 그래도 이 야경이 좋은데?
응.
음, 이거 못 봐서 아쉽다.
아, 그니까.
음, 여기 누워있으면 안 되나? 아니.
여기 누워있자, 우리. 여기 돗자리 펼자.
그래, 여기 바닥도 좀 예쁘네. 오, 안락하다, 저 구석에. 여기 좀 더운 느낌인데, 보통?
응.
옮기자, 자리.
그럴래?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노숙할 거 대비해서 들고 와서 다행이다.
이거 없었으면 좀 눕기 싫었을
그러니까 누울 데가 없잖아. 절대 못 움직인다. 다이소에서 사온 비상용 은막 담요, 은박 담요. 오, 짜잔.
일로 들어와.
이거 있으면은 바닥이 안 차가울 거야.
딱인데? 밑에 거랑? 인어공주 같아.
이런.
다리를 잘라버려야겠다. 진짜. 노숙을 해서 그런지 목이 갔다.
나도.
뜨끈한 김치찌개 먹고 싶다.
<laughs> 어, 왔다 왔다 왔다.
여기서 찍을까? 와, 멋있다. 계속 이렇게 하시는데?
Not run away, so please stop scaring them.
Right, here towards her, okay? So,
오.
<laughs> 와. <laughs>
Alright, look here, light camera,
You can do it! That's four seconds to countdown.
머리 봐.
어때 머리? 아, 이 머리가 자연이라는 게 참 대단하지 않아요?
늑대 인간 같아.
아우.
아우.
그래도 여기 숙소가 우리 둘이 있기에는 아늑하다. 또
아.
내 손 잡아. 아, 사람 많구나. 빵을 한 열, 열다섯 조각 먹어야겠어. 이거 또 띵 하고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알지?
아니. 어. 안 돼. 사고 쳤어. 내가 생각한 그 아몬드 후레이크 맛이 아니다.
그건 아니지. 난 너무 맛이 없어서 설탕 한 스푼 넣었어. 자, 우리가 오늘 갈 곳이 머라이언파크, 마리나 베이샌즈, 가든스바이더베이. 영상 찍을 때는 좀 다정한 모습을 보여줘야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실제로는 아니지만.
무슨 소리야? 실제로는 아니지만이 뭐야?
안 다정해도 이렇게 영상 나올 때만큼은 다정한 척 해줘야 돼. 우리 애기 많이 먹었어?
Good afternoon! 저희가 어제 가다가 줄이 엄청나게 긴 식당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포장도 많이 해가고 여기서도 먹을 수 있나 봐.
그러니까.
그래서 먹어보자 한번.
저도 가격표야.
아, 이게 가격표? We want to uh, eat here, have it here. 이거 골라봐야 보통 뭐 먹고 싶은지.
아, this is, 어, this.
Chicken wing? 어. And tofu.
Thank you.
Okay, uh, pork belly.
또 우리 luncheon meat도 먹자.
And luncheon meat. Ah, yes, yes, please.
아, thank you.
Uh, pay there. 아, 오케이.
Okay. Hi.
아, 어, 싸다.
뭐야, 팔 점 구 달러야?
아, 나는 그 밥이 적혀 있길래 또 밥 가격을 또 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저건 추가인가 보다.
어, 그런가 봐. 중국 음식에다가 인도 카레가 들어가서 거부감이 좀 없어. 근데 향신료 향도 거, 거의 없지 않아?
근데 음식은 거부감이 없는데 비주얼은 좀 거부감이 있다.
응. 돼지고기라 해야 되나? 동파육 삼겹살에다가 좀 카레 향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기분이야. 맛이야. 스팸처럼 luncheon meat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냥 luncheon meat.
한국에, 한국에 luncheon meat라는 게 있는데 여기도 이름이 그대로 luncheon meat야.
옳지 옳지 똑같지? 그것도 다른 접시에 따로 담아주세요. 중국어로 어떻게 말해?
찐따짜 마마따두.
오 진짜?
찐따짜 마마따두.
어, thank you. Thank you. 와, 이 층 침대. 아, 이 층 침대란다.
<laughs>
이 층 버스. 와, 이 층 버스 감성 지리네. 아. 우와.
결국 이거 사 먹었어.
그러니까 할인 프로모션 해가지고 일 달러?
<laughs> 일 달러.
어. 어, 이 층 버스 하니까 느낌이 새롭다.
스프라이트.
<laughs> 광고 들어온 거 아니야?
<laughs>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뭔 소리야?
아, 내릴 때 좀 빡세네. 어. <laughs> 그것도 지금 보니까 스프라이트랑 잘 어울리는데?
프라이.
비 안 오기는커녕 훨씬 더 많이 오네.
비가 많이 오네. 난 난료가 아니었어.
응. 꽃도는 시정이라니까.
시정이 아니었어.
<laughs> 금방 그쳐. 하늘 봐봐. 물 안 튀어 거기? 일로 와.
응? 안 튀겨.
물 튀잖아.
아, 완전 그거야. 스, sweet.
신랑감이야.
우리 드디어 사자상 보러 왔는데 여기 저기 있다.
저 쪼매난 거.
응. 아, 뭐 라이언.
음.
맞네. 우와, 가까이서.
돼? 각이 잘 나와?
아니? 아니?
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 한 칸 올라와봐. 거기서 일로 좀 더 가봐. 일로 일로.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거기서 팔 같은 거 올려봐봐. 어, 좀 더 일로 와야 될 것 같아, 팔은. 좀 더 올라가봐. 팔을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오.
십팔 분 걸으면은 도착.
금방 와.
금방 와. 어? 안녕.
<laughs> 여기가 머라이언이었는데,
걸어서 이렇게.
어, 또 머리카락 날리는 게 완전 샤라라라라라라라 난 좋아 한다고. 저기요, 포카리 한 병만 주세요.
아까도 사이다라면서요. 프라이.
와, 핵시다 핵시.
알겠어, 여기 있다가.
음, uh, excuse me, uh, where is the Marina Rewards Center?
One floor down, go straight, turn right at Chanel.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Where are you from? Japan?
No.
Korea?
Yes, right.
you. <laughs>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감사합니다.
<laughs> Okay, thank you so much.
Bye bye. Have a nice day. See you.
<laughs> 아, 내가 마리나 리워즈 센터를 왜 물어봤냐면은 이 마리나 전망대를 공 무료로 쓸 수 있는 거야.
응. 무료로!
한 명만 하면은 두 명이 공짜로 쓸 수 있고, 여기서 또 무슨 뭐 작은 보트를 탈 수가 있는데 그 보트는 이제 애기들이랑 오면은 정말 좋게 쓸 수 있다.
그냥 조그마한 통통배인데 십 분 동안 이렇게 도는 게 있어요. 삼 세가 방앗간을 못 지나치.
이거 많이 먹어.
이게 뭔데?
이게 치킨 프로스트라고 그 치킨, 치킨 말린 거를 가루로 해가지고 위에 뿌려서 먹는 거야.
치킨이에요? 포크인데? 또 나 배가 고픈 것 같아.
음. 조금만 참고 카레 먹으러 가자.
아
<laughs> 보통 확실히 백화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
응.
그럼 뭐해? 백화점에서 아무것도 못 사왔네.
나중에 내가 돈 많이 벌면은 원모 백화점을 한번 만들게.
진짜?
어.
거기에 나는 공짜로 다 쓸 수 있는 거야?
아니 거기서 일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나 사모님 하면 안 돼?
어디서 공짜로. 어?
사모님 하면 안 돼?
그것도 부잣집 막내 아들 봤잖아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공짜로 탱자탱자 놀고 먹는 사람 없어.
나 저거 사줄 거야?
<laughs> 그것도 그것도 가만히 서봐요.
<laughs>
똑같이 포즈 해봐요. 오, 샤넬이랑 어울리는데? 카지노 옆에 가면은 여기 리워드 센터가 있네. 근데 이걸 하려면은 진짜 여권은 필수야, 필수. 안 가져오면 안 돼.
여기는 또 야경을 보러 오는 곳이니까 꼭 봐야지.
아, 그렇지.
Yeah, how may I assist you?
Hello. Uh, can I take the Prestige membership?
Your passport, you got sign up online already?
Passport? Okay. Uh, no, not yet. Uh, because I don't know how to do sign up here.
Can, can, can.
또 온라인으로도 하면 되지만 와서도 할 수 있다.
찰까?
또 이 잘생긴 얼굴. 와, 까리한데?
우와, 그냥 카드야?
어, 이 흰색이 프레스티지 카드야. 지금 이제 슬슬 해가 지고 있어서 빨리 가봐야 돼.
빨리 가야 돼.
맞다, 맞다, 맞다. 건너가야 된다. 아이고, 이 건물이 아니었구만. 안 돼, 사람들 뛰어간다. 안 돼. 아, 맞는 것 같아. 입구로 일단 들어가자. 안 돼.
지고 있어. 졌어.
아, 아, 안 돼.
We, we can...
No, no, no.
No?
Ticket sold out. Redeem also cannot. No more ticket.
아, no?
No more ticket. Today. Tomorrow can. Go to your go online, book tomorrow.
어.
You can redeem inside the apps, but tomorrow.
아, 앱으로?
아, sorry.
앱으로 해야 된다고?
헐.
못 파나. 가든스베이 더 바이 더 베이 거기 가자.
아, 음, 아예 안 되네.
좌절감에 빠졌군요. 또 지금이라도 우리 빨리 서둘러서 저기 가야 돼. 또 오세요. 음.
어, 여기 아니다.
이런 데라도 그냥 앉아야 될 것 같아. 근데 뽀또 흰색 옷인데 어떡해?
괜찮아.
아, 근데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쫙 봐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봐도 너무 좋은데?
왜냐면은 이렇게 여기 앉아있자. 아, 이걸 눈으로 봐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 그래 괜찮지. 근데 아쉬울 뿐이지.
괜찮아?
아, 내가 한번 어플로 찾아봤었더라면은.
실수 안 했을 텐데. 나도 같이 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맞지? 우린 사람은 둘인데.
그러니까 왜 일은 나 혼자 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laughs>
그것도 달래느라고 아주 힘이 들었어.
그래.
결국에 저희 못 봤습니다.
응, 못 봤습니다. 노을 지기 전에 딱 올라가가지고,
우리 계획은 그건데 맞지?
음, 이제 집에서 좀 쉬고 내일 이제 말라카로 넘어가는 버스 타야지. 피곤한데 숙소로 돌아가자.
그래.
갑시다.
그것도 기분 풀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
갑시다.
응?
갑시다. 갑시다.
야!
얍.